안녕하십니까, 선소리 박사입니다. 아, 여기 그 지금 산보 겸 해서 그 야산에 와 있는데 지나가다가 보니까 이게 벌통이 엄청 나가지고 어 제가 이제 그 사계절 별장을 갔다 보니까 이게 벌을 좀 키우고 싶은 생각이 에, 들어서 이렇게 벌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는데, 에, 이것은 지금 그 벌도 물을 먹어야 되니까 물통이고, 그 옆에는 또 이제 그 아담한 산소가 있고 그러는데, 아니 그 이렇게 벌통이 엄청난 규모로 그 하는데 그 벌통을 어 집 사람의 그 처마 밑에다 놓고 키우는 걸로 알았는데 완전히 그, 그 처마도 없고 야전 어 그 밭에 이렇게 그 아주 벌 세력이 엄청 센데요. 그래서 어 정말 그 누가 이렇게 그 생각했는지 아이디어가 아 굉장히 좋은데, 어 여기는 뭐 그 정말 그 전망도 좋고 어 그 뭐 이 어 문전 옥탑이지요. 여기 밭 뭐 배산 임수로 해서 뒷산은 저렇게 아 그 산림이 울창하고 어 그 그 너무 경치가 멋있지 않습니까? 또 어, 저쪽은 이제 벌교 쪽인데, 예, 그 조성, 그 봉두산, 그리고 저 앞쪽은 이제 고흥이고, 또 여기 바다 보이죠? 여기는 이제 보성만이고, 또 이쪽으로 가면은 이제 보성 녹차밭, 예, 그리고 이제 정말 그, 어, 한 폭의 동양화가 연상이 되는, 어, 그런 멋있는 곳인데, 여기에 이제 그 기초공사를 해 놓은 거 보니까, 예, 건물이 들어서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, 그래서 이런 그 좋은 옥토에 이렇게 그 묘지가, 에, 너무나 지금, 어, 그 하는데, 그 묘지로 인한 그 문전 옥탑의 잠식, 이건 좀, 어, 좀 심각한 것 같아요. 여기는 또 그 느티나무, 어, 그 참 여름에는 그 그늘이 아주 좋은 것 같고, 그래서 이렇게 좋은 옥토에 이렇게 묘지로, 어, 이렇게 그, 예, 농토가 잠식되는 부분은 좀 이제 걱정이 앞서는데, 예, 그리고 이제 더 좀 그 심각한 것은 이렇게 그 자연, 어, 매장이면 그래도 뭐 잔디밭에 푸르른 강산, 그런데 지금 옆에 에, 그 보시는 것처럼 이게 지금 그 납골당을 이렇게 엄청난 규모로 이렇게 그 조형물을 갖다 놓은 부분은 좀 그 보기에 조금 그, 예, 좀 아름답지 못하는 그런, 예, 환경을 조성을 해서, 어, 저, 좀 그 보기에 좀 그렇고, 그래서 너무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저 뭐 멀리 바다가 보이고, 어, 간척지로 인해 가지고 그 문전 옥탑, 기름진 그 평야, 그래서, 예, 보성 쌀은 그 우리나라에서 가장 잘 알려져 있죠. 그래서 득량만에서 이 량자는 그 식량 양자를 한자로 쓰듯이 이렇게, 예, 그 대대 전통적으로 이렇게 그 쌀농사가 아주, 어, 잘 되는 곳인데, 어, 이런 비옥한 토지에, 예, 이렇게 그 묘지가 조성돼 가지고, 어, 농토를 잠식하고 있는 부분이 좀 안타깝다는 말씀을 드리고, 아, 여기서 좀 저 멀리 고흥을 바라보면서, 에, 그 시원한 바닷바람을 맡으면서, 어, 여러분들과 같이 한때를 보이고 있습니다. 아, 너무 아름답고 그 기분이 좋습니다. 에, 눈요기를 많이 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